대표님,
응?
저거 팁 박스 오픈 안 한 지 두 달 됐다는데 언제 해요? 오늘요?
응.
팁 박스 오늘 열어도 돼.
어, 아 진짜?
어.
아이, 아이.
<laughs> 어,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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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오, 오, 봐봐, 봐봐, 오. 역시.
다들 엄청 좋아하네?
린, 팁 박스 좋아? 박스?
Ừ.
<laughs>
Em không hiểu.
Vui không? Vui không? Vui.
팁 박스 어때? 오늘 팁 박스 뚜껑 열어.
Vui vui tiếng Anh là cái gì chị? À,
I'm so happy now.
<laughs> 뭐라고요, 띠인 씨?
I'm so happy now. I also.
<laughs>
중국어로.
我真的开心.
진짜 있는 말이야?
어, 진짜로.
맞는 것 같아요.
어, 我真的开心啦.很开心.
오.
이 몰라, 이.
로꼬로꼬.
또 로꼬 로꼬.
바보이.
어이가 없네. 처음에 좀 몰라요. 근데 그 <laughs> 영상 영상 오는데 구독자만 해 번역했어. 야, 어, 로꼬 로꼬.
로꼬로꼬 로꼬로꼬 뭐예요?
미친.
음, 로꼬 로꼬.
아,
바보이는 돼지.
Một, hai, ba. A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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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
<laughs> Không tự nhiên, không tự nhiên. <laughs> Không tự nhiên.
Lại nha, lại nha.
음.
Một, hai, ba.
hai
오늘 이거 팁박스 까서 오늘 다 나눠주자 바로.
Đi.
와.
얘기해. 응?
Hôm nay hôm nay là kiểm tra tiền tiếp xong rồi chia ra luôn. Là hôm nay là được tiền thưởng hôm nay luôn. Trời ơi, 오늘 무슨 날이야?
Ôi, tiền lương, tiền tiếp rồi tiền thưởng nữa.
Overnight luôn. 팁 보너스 있고, 보너스 있고 팁박스 열어. 와, 오늘
그지?
우.
왜냐면 이번 주 일요일에 손님 많이 오니까 내가 너네들 최대한 기쁘게 해줄라 그런 거야.
오늘 술 먹지 마라잉. 진짜.
<laughs> 맞죠?
Hôm nay đừng có uống bia nha, để dành để sức là chủ nhật nha.
아니 근데 만 원짜리도 진짜 많아요.
응, 한국 돈도 많고 외국 돈 되게 많아.
감사합니다. <laughs> 드디어 여는 걸 보는 거죠.
부러운 시선.
<laughs>
디엔이 가장 행복한 날이 이 날이거든.
아, 오, 오, 오.
팁박스 까는 날.
Ủa, 왜 안 되지?
Móc móc.
Ôi,
Nhỏ này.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응.
저, 저, 저.
띠엔띠엔. 띠엔띠엔.
어? 어떻게 알아? 띵.
띠엔. 돈이잖아.
응.
맞아.
너 이름이 돈이야? 뜻이?
아니야.
<laughs> 어, 어떻게 알았지?
대표님 가르쳤어요?
아니, 나 안 알려줬는데?
아니, 식당 가면은 이제 마지막에 계산서 어, 띠엔띠엔.
띵띵. 아니야, 저 이름 달라요.
아, 그래?
음.
음, 띠엔은 돈을 좋아해서 이름이 돈이야. 아니, 이름이 돈이라서 돈을 좋아해.
음. <laughs> 뭐가 정답이지?
둘 다 정답이야.
진짜 많다.
와, 진짜. 일단 십만 동짜리, 이십만 동짜리, 오십만 동짜리 큰 돈부터 분류를 해야 될 것 같아. 왜 카페 직원들이 열심히 하는지 알겠지?
베트남, 베트남 손님 집 있고.
응,
음.
베트남 손님도 팁 줘?
음, 진짜.
많이 줘?
음.
얼마씩 줘?
오만 원 자리 있고, 십만 원 자리 있고.
팁은 한국 손님들이 제일 많이 줘.
맞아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팁을 진짜 많이 주고 가시거든? 어떤 분은 한 번에 오십만 원 주고 가신 분도 있어.
응?
어떤 분은 백, 백이십만 원인가 주고 가신 분도 있고.
봐봐.
오만 원.
음.
백만 원 주고 갔어요?
음.
음.
그 삐용삐용님 알지?
네.
삐용삐용님이 저번에 오셔서 팁을 백이십만 원 주고 가셨어.
어, 백이십만 원치?
진짜. 돌라.
팔백 달러인가 구백 달러 주고 가셨다니까? 아니, 한국 돈은 이제 나 가지면 안 되나? 나도?
안, 안 된대요. 아까 대표님한테.
띠엔, 나, 나 이거 주면 안 돼?
저만 하지 않는데?
너가 맨날 안 된다 하잖아.
네.
이거 그럼 나 줘. 이번에 한국 돈 나 줘.
근데 지금 제 말이 언니 말했어.
뭐라고? 무슨 말이지?
제 말, 제 말.
어, 네 말.
어, 제 말.
어.
언니 말했어요.
뭐라고? 언니 된다고 했는데? 유나
아니요?
아니요, 안 된다고 했는데.
언니는 나 주라고 했어.
안,
아니, 다시 말해. 아마 대표님 한국어 몰라서.
진짜 나한테 주는 거 진짜 아까워해. 그냥 말이라도 있잖아. 한 번쯤은 그냥 그래 대표님 뭐 가지세요 할 수도 있는데 절대 안 해.
어, 안 되죠.
와, 진짜 내가 띠엔한테 항상 뭐 줄 때마다 아깝다는 생각이 든다잉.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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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냐면 저는 직원, 다른 직원들은 생각하고 있으니 생각해서 그럼 이렇게 하죠.
아, 다른 직원 생각하고 대표님 생각 안 해?
아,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다 직원 힘이니까. 그럼 약간 아, 대표님 저 진짜 저 약간 내가 저 진짜 대표님 주고 싶은데 근데 이거 다 이거 다 직원들 거예요. 그럼
아, 그러면 띠엔은 나한테 주고 싶은데,
어
아,
그러면 띠엔이 오늘 받을 팁을 나한테 줘라.
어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아이, 케미다 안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헷갈려했어. 아니야. 다, 예, 다시.
헷갈리했어.
예.
아유, 더럽고 치사해서 안 받는다.
예. 이거 두 개.
백 달러.
이거 얼마인데? 세 개.
오, 오만 원짜리.
세 개. 이거 얼마예요, 언니?
만 원?
이거 전부 다 하면 이십만 동밖에 안 돼.
아.
이십만 동 한 장이랑 이거 다 바꾸자.
예?
이십만 원 아니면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이십만 동.
음, 베트남 돈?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니, 아니, 핸드폰. 각 십육만 원.
십육만 원. 이렇게 하면 삼십만 원, 삼십일만 원.
오, 엄청 많네. 잠깐만.
<laughs>
이십만, 이십만 원.
미치겠다 진짜 얘.
삼, 삼십만 원이요, 언니?
삼십일만 원.
삼십. 오, 뭐야.
응.
와, 거의 육백만 동잖아요. 오케이, discount.
<laughs> 뭐 이렇게 팔 때 이렇게 해서 원래 이건데 <laughs> 이렇게 해줄게요. 이런 거는.
지금 벤탕시장 같아. <laughs> 원래 이건데 discount maximum value maximum 얼마?
안 돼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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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사 안 사 안 사 안 사.
그러면 안 사?
필요 없어.
음, 아니야, 사.
안 사.
어, 어쨌든 대부분.
안 사. 이거 다 해서 이백만 동. 그거 아니면 안 사. 이백만 동.
에이, 뭐, 과로했어. 안 돼. 오케이, 조금 조금 discount 해줄게.
그러면 육백만 동에 이것까지 두 장 포함해서 이렇게 육백만 동 어때?
아, 잠깐만.
이렇게 다 해서 육백만 동.
아니야, 아니야. 이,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알았어. 안 갖고 가니까 빨리 세. 이거 빨리 하고 가자. 나 바쁘다 오늘. 빨리 세라. 음. 삼천팔백오십일만 동. 자, 박수 감사합니다 해야지. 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단검사님 감사합니다.
뭐, 뭐라고?
단검사님.
관공성님?
단검. 팁 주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laughs> 팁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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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úng cái mẹ đi chuẩn bị nè, chuẩn bị nè. Để tắt lửa.
우!
À, cái này là anh coi mới chia tiền, à, lấy cái hình tiếp chia cho mọi người. Cái này là do khách tiếp cho mình đó. Ok, bây giờ sẽ chia nhau ăn. Anh Cường thì cảm ơn, cảm cảm ơn khách,
이야.
Cảm ơn coi.
cảm ơn
Không phải là ăn coi mà cảm ơn.
cái cái khách.
내가 내가 팁을 주는 게 아니라 나한테 감사합니다 안 되지.
Cảm ơn, cảm ơn.
어?
구독자.
ờ
나
Cảm ơn 구독자. 감사합니다, 구독자.
<laughs> 구독자님
구독자님
아, 구독자님.
응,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구독자님.
ờ ok, hello.
나한테 감사합니다 하면 안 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귀여워.
Lên.
감사합니다.
구독자님, ok.
<laughs>
<laughs> Em lấy rồi hả?
Em lấy chỗ lấy rồi.
와, 너는 뭔데 뭐 이미 주머니 들어가 있네.
있네.
언니 nè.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Tiên.
감사합니다, 여러분.
<laughs> 여러분.
Hana, 감사합니다. <laughs> Là tiền tip của uh, mọi người tip cho nên là anh cảm ơn mọi người.
Sameta.
<laughs> 씀씀니다. <laughs>
Của Hiền.
Em cảm ơn anh chị nha.
Cảm ơn cảm, cảm ơn khách.
Em em cảm ơn khách mẹ.
구독자님.
구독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k.
<laughs> 귀여워.
<laughs>
박수.
예. 아, 팁 많이 넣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나데이.
유나데이. 감 khoảng một, hai, ba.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